자, 에이비 행렬은 요렇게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에이비 행렬 계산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오, 여기는 육, 이, 삼, 구, 여기 십일, 여기는 마이너스 십, 십이니까 이가 되겠죠. 그 다음 이제 비에이는 순서를 바꿔서니까 요렇게 한번 적어 볼게요. 마이너스 일, 오, 삼, 사, 여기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삼 요렇게 됩니다. 행, 열. 이게 B고 이게 A예요. 자, 그럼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얘랑 얘랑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여기는 십육, 여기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랑 하니까 여기는 구가 됩니다. 이게 에이비 행렬이고 이게 비에이 행렬인데 뺄셈을 하래요. 그럼 빼게 되면 최종적으로 정답은 여기가 칠, 여기가 마이너스 십, 뺄셈을 하면은 여기가 십삼, 여기가 마이너스 칠 되겠네요. 여기 있는 애들을 모조리 다 더하면 삼. 그래서 정답 사 번 되겠습니다.